김 모씨는 도로를 달리던 중 일명 돌빵을 당했다. 트럭에서 튄 작은 돌이 강하게 앞 창문을 때렸고 자세히 보니 별 모양으로 금이 갔다. 속상했지만 대수롭지 않게 생각해 일단 그냥 타고 다녔다. 문제는 조금씩 금간 부분이 커지는 현상이었다. 한두 달가량이 되니 3에서 4cm로 금이 길어졌다. 그러다 깜짝 놀랄 일이 벌어졌다. 주차를 하고 몇 시간 뒤 차를 보니 유리창의 금간 부분이 완전히 커진 것이다. 티도 안 나게 조금씩 커지던 금이 왜 갑자기 확 늘어났을까? 알고 보니 평지가 아닌 한쪽 바퀴만 불뚝 솟은 곳에 주차를 했기 때문이었다. 주차를 해놓은 시간 동안 뒤틀렸을 수밖에 없었다. 자연스레 차유리창 자체에도 비틀림의 힘이 계속 가해지고 있었던 것이다. 자동차의 앞유리는 가장자리만 강력한 접착제로 차체에 고정된 구조다. 자동차의 프레임이 뒤틀리면 자연스레 차창에도 지속적으로 뒤틀림의 힘이 가해질 수밖에 없다. 이렇듯 주차 바닥면의 어느 한쪽이 올라와 있거나 푹 꺼져 있는 경우 주차된 차량의 지속적인 뒤틀림 현상이 일어날 수밖에 없다. 주차된 시간 동안 계속 프레임과 각종 연결 부위는 힘을 받게 되고 기계적으로 헐거워지거나 한쪽으로 과도한 힘이 쏠릴 수밖에 없어 차량에 좋지 않은 영향을 준다. 전문가들은 여름철 뙤약볕 주차만 피할 생각하지 말고 울퉁불퉁한 지면이나 한쪽이 기울어진 바닥에 주차를 피하는 것도 차 상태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방법이라고 조언한다. 2020 쉐보레 카마로 SS 긴급 페이스리프트. 2020 쉐보레 카마로 SS가 front end 디자인을 수정하며 긴급 페이스리프트에 나섰다. 이전 모델과 비교해보면 프론트 그릴을 가로지르는 검정색 바가 차량 색상과 같은 컬러로 변경됐으며 검정색 분할 바에 부착됐던 쉐보레를 상징하는 bowtie GOTY 마크가 위쪽 그릴로 옮겨졌음을 알 수 있다.
나머지는 이전 모델과 크게 달라진 부분이 없어 보인다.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쉐보레는 지난해 시머쇼에서 선보였던 콘셉트카 디자인을 양산용 차량에 새롭게 적용하면서 전면부 디자인이 살짝 변경된 것일 뿐이라고 설명했으나 외신들은 해당 부분에 부정적인 의견이 많아 긴급 페이스리프트를 실시한 것으로 보인다고 분석했다.
Please contact our sales support team for more information. This is a demo of VoiceText TTS. This version is strictly for demonstration purposes only.
스티브 마조로스 쉐보레 마케팅 이사 역시 외신과의 인터뷰에서 우리는 항상 고객의 얘기에 귀를 기울이고 있다고 말해 소비자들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반영해 front end 디자인이 변경된 것으로 추측된다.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Please contact our sales support team for more information. This is a demo of VoiceText TTS.
2020 카마로 라인업은 기존 8단 변속기 대신 10단 자동 변속기가 3.6리터 V6 엔진과 조화를 이루며 V8 엔진이 탑재된 LT1 모델도 추가된 것이 특징이다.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Please contact our sales support team for more information. This is a demo of VoiceText.
신형 카마로 SS는 한국에서 기본 사양 5,428만원, 스콜피온 레드 인테리어가 적용된 볼케이노 레드 에디션 볼케이노 레드 에디션은 5,507만원에 판매 중이다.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Please contact our sales support team for more information. This is a demo of Voice.